자, 토끼와 거북이가 경주를 하는데 토끼는 거북이보다 200m 뒤에서 거북이가 동시에 출발했습니다. 몇 미터 뒤에서?
200m.
200m. 거북이가 있고 토끼가 있는데 토끼가 거북이보다 200m 뒤에서 출발을 했대. 자, 거북이는 총 경주거리 2km이고 거북이는 분속 15m로 토끼는 거북이 2배의 속력으로 갑니다. 토끼가 중간에 잠을 자고 다시 경주에 왔을 때 경주에 이미 거북이가 토끼보다 5분 먼저 도착해 있다면 토끼는 몇 분 잤습니까? 물어봤어. 거북이의 총 경주거리가 얼마라고?
2km.
2km. 지금 미터 단위로 가야 되니까 2000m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거북이는 여기서 끝까지 가야 돼. 분당 15m의 속력으로. 그럼 걸린 시간, 거북이가 걸린 시간은 얼마일까요? 시간분의 거리 적용해서 5로 나누면 얼마야? 400? 3분의 400분이 걸렸다. 뭐 이런 뜻이겠지. 맞나요? 자, 토끼는 거북이의 2배의 속력으로 달렸다라고 그랬습니다. 쭉 가다가 한숨 자고 쭉 갔다 이 말일 거잖아. 어차피 한숨 자는 시간은 따로 생각하면 된다라는 거고, 토끼가 총 걸린 시간을 생각할 건데 토끼라는 녀석에 걸린 시간은 <clears throat> 30의 속력으로 갈 것이고 2000m를 가는 게 아니라 거북이보다 200m 뒤에서 움직였기 때문에 2200m로 가야 됩니다. 그럼 3분의 220분 걸리면 된다라는 뜻인 거야. 그런데 <clears throat> 토끼는 3분의 220분은 이동하면서 걸린 시간인 거고 잠을 잔 시간이 있을 거라는 거죠. 그 시간이라는 것은 거북이보다 5분 늦게 도착한 거니까 거북이보다 5분 더 걸렸다는 뜻이 될 거야. 거북이가 걸린 시간보다 5분이 더 많이 걸렸다. 그러면 몇 분 잠을 잤는지를 알 수 있다라는 뜻이 되죠. 그래서 잠을 잔 시간을 X라고 두고 풀면 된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잠을 잔 시간은 저 빼기 220을 하면은 180이니까 65가 나오나. 푹 잤네. 그쵸?
이래서 토끼가 진 거예요.